안녕하십니까, 애란마을 구독자 여러분, 아침 이슬 박몽기입니다. 오늘 3월 9일, 모처럼 주말에 폰을 한번 들었습니다. 오늘은 저거 신품종 단엽복륜 서서히 이제 조금씩 좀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한번 촬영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작년 가을에 눈 화장도 뚫고 휴면 들어갔던 난초입니다. 지금 이제 약간 뭐 1mm 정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드는군요. 무늬가 너무 아름답습니다. 하계에 뭐 반성 한 줄 호에서 발전한 무늬가 이렇게까지 화려하게 발전하리라고 생각 못 했는데 너무 아름답고 화려하게 발전했습니다. 자, 이 난초는 또 그 단엽 무지에서 원판 나사지화가 피었던 난초로서 지금 복륜 여기서 과연 어떤 원판 나사지화의 무늬가 어떤 식으로 될 것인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열심히 배양하고 있습니다. 멋집니다. 이것도 우성과 열성의 원칙에 의해서 이게 단엽 형태로 원래 산채했을 때 단엽 무지였는데 거기서 반성호가 하나 출하되고 거기서 발전해 나가면서 단엽도 우성과 열성의 원칙에 의해서 강화가 일어나는 품종과 도태가 되는 품종들이 있습니다. 다행히 이 복륜은 복륜이 되면서 무늬 자체가 더 강해지고 엽성도 단엽으로 나사가 바글바글하게 이렇게 더 이제 강화가 되는 그런 형태로 지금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. 너무 멋지군요. 주말 아침에 제가 이렇게 한번 우리 애란마을 구독자님들에게 이 멋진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 카메라 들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감상하시고 집에서 애란마을 애란생활 하시면서 멋진 난초들 봄신화 맞이하시길 기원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애란마을 아침이슬 박몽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